육십사 번은 거기 축을 다 빼고 그냥 이렇게 이, 이 그림만 남겨놓고 풀어야 돼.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풀어야 돼. 그래서 너희들한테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에이비 길이는 몇이야? 이렇게 물어본 거야. 알겠지? 그림을 다시 그리는 게 나을지도 몰라. 그러면은 작은 원의 중심은 몇 콤마 몇이지? 얘들아? 작은 원의 중심 영 콤마 사죠?
영 콤마
그리고 큰 원의 중심은 몇 콤마 몇이죠?
오 콤마
콤마 마이너스
마이, 오 콤마 마이너스 일이에요? 오 콤마 마이너스 일. 이런 식으로 그리는 게 더 낫거든? 그리고 나서 지금 저 선이 둘 다한테 똑같이 접하는 직선이잖아. 그러면은 접점에서부터 그 중심까지 그은 반지름 둘 다 수직이라는 이런 보조선을 그릴 수 있어. 맞습니까? 그리고 중심과 중심을 이은 또 선의 길이도 우리가 좀 구할 필요가 있어. 이렇게. 오케이? 그리고 나면은 우리가 되게 자주 그리던 보조선인데 이런 보조선이에요. 여전히 중삼 보조선이죠. 중삼 보조선이죠. 빨간색 길이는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어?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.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. 루트
두,
이십오 더하기 이십오인가?
네.
네,
이십오 더하기 이십오.
이,
오,
그냥 루트 오십이라고 쓸래. 루트 오십이라고 쓸래. 괜찮니?
네,
다음 요의 길이 몇이지? 반지름이야. 작은 원 반지름 몇이야?
이,
아, 이, 이,
이니? 다음 요의 길이 몇이지? 큰 원 반지름이야. 몇이야?
삼,
삼,
삼이야? 그러면은 스륵 직각 삼각형, 직사각형이잖아. 요의 길이 몇이야?
이,
이니까 요의 길이 몇이야?
일,
일,
일이란 말이야. 그러면은 요 초록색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구할 수 있다고.
칠, 칠,
몇이야? 칠이죠. 그러니까 에이비 길이 몇이야?
칠.
칠.
칠이다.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야. 아, 그냥 중삼 내용이잖아. 중삼 내용이잖아. 뭐만 바뀌었어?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 요것만 하나 바뀌었다고.